전은주와 함께하는지혜로운예배생활.
생활. <laughs> 이번 한 주도 기쁘게 기쁨의 50일을 지내고 계시죠? 벌써 잊으신 건 아니겠죠?
네, 자, 오늘은 예고한 대로 오늘은 우리가 승천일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지혜님 혹시 승천일 언젠지 아세요?
알죠. 저 이래 보여도 예배와 공부했어요.
누가 뭐래?
<laughs> 이제 성령 강림절 열흘 전이니까 올해는 5월 13일 목요일입니다. 승천일이.
네, 잘 알고 계시네요.
사실 순서가 바뀌었어요. 승천하신 후 열흘 만에 성령을 보내신 거지 성령 강림이 오시기 전 열흘 전에 이미 미리 승천을 하신 건 아니니까요.
무슨 얘기하는 거야?
<laughs> 저는 알고 있다.
네, 하여튼 알고 있다.
이제 쉽게 외우려고 성령 강림절 열흘 전이, 네, 그렇죠.
알고 있다. 기준으로 외웠다.
바로 똑똑하시네요.
네, 좋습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laughs> 날짜만 알면 되는 거냐? 그건 아니죠. 무엇을 알아야 하죠?
네, 제가 정말 관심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승천일의 대가.
네, 그런 거 아니고 제가 너무 좋아했어요. 일단 지혜님 말씀해 주신 것 같이 승천은 부활 이후 40일째 되는 날에 일어났습니다. 이 40일 동안 예수님은 제자들을 가르치셨고 제자들이 예수님의 승천과 성령의 강림을 준비하도록 함께 하셨어요. 사실 승천일이 성령 강림절 열흘 전인 목요일이긴 한데 많은 경우에 주일에 기념하잖아요. 하지만 혹시 모임이 가능하시다면 목요일에 기념을 할 수 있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맞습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이런 게 궁금했어요. 예수님께서 하늘 어디로 올라가신 거지? <laughs> 하늘은 어디지? 그 하늘은 어디지? 이런.
그러니까 제가 이 소논, 그러니까 소 논문 페이퍼 주제를 이거 잘못 건드렸다가 정말 죽을 뻔했는데 그 질문이 꼭 나와요.
그죠?
제가 무지하게 파봤는데 게리 스캇이라는 학자는 하나님의 창조 세계의 총합이다.
오.
그렇지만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다 이렇게 말하고, 더글라스 페로우는 종말론적인 시각으로 해석을 해서 단지 하늘 저 위의 <laughs> 공간이라기보다, 내 말 봐요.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이 이렇게 함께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한 곳이다.
뭐라 그러는 거야?
근데 토마스 토렌스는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온전히 회복된 시간이자 공간이라고 보고요. 제일 그중에 유명한 칼바르트 아저씨는 이걸 진짜 공간으로 볼 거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 하늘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는 완전히 닫혀진 하나님 보좌 앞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아는 사람 나왔다.
듣고 있어요?
지금 다 한 말 중에 한국말인데 칼바르트 외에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laughs> 자, 그러니까 알았어. 나도 이렇게 보면서 정말 힘들었다고요. 결론적으로는 사람들이 말하는 어떤 우주적 공간으로서의 하늘인가, 이거에 대해서는 다양한 견해 차이가 있지만 대부분 동의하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서 온전히 회복되고 새 창조된.
그만해.
그만해. 무슨 말인지 몰라. 자, 네, 알겠어.
하여튼 하나님 보좌 앞이다. 하나님 보좌 앞.
알겠어. 네, 이렇게 하늘로 오르신 주님의 승천은 독립된 사건으로 경축되지는 사실 않았어요. 네, 지난 시간에 근데 나눈 것처럼 부활절부터 오순절, 성령 강림절까지 뭐라 그랬죠?
기쁨의 50일.
그렇죠. 기쁨의 50일. 이 시간 안에 속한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승천일을 기억할 때는 이 사건을 분리된 사건으로 이해하려고 하기보다는 부활절기 가운데 있는 연속성의 사건으로 이해한다는 것입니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원래 교회 부활절 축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 죽음, 부활, 승천까지를 동시에 지키는 통합절기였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4세기에 동방교회에서 독립된 축일로 분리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제 부활절 후 40일째인 이 날은 늘 목요일이기 때문에 승천일은 성목요일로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네. 예수님의 승천에 관한 이 성경적인 언급들은 서신서 여기저기에서 산발적으로 등장을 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신학적 해석은 에베소서 그리고 히브리서에서 발견된다고 하는데요. 먼저 히브리서 기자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사역의 관점을 가지고 있었어요. 구약의 대제사장의 역할을 예수의 속죄사역과 비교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구약의 희생제사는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 역할을 했다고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참되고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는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다라고 이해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소에 단번에 들어가셨다. 그러니까 첫사람 아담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거하는 것에 실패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 그런데 그분이 참 하나님이자 참 사람으로 오셨고, 우리와 같은 사람의 몸을 입으셨고, 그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앞에 가시는데, 이때 우리와 같은 몸을 입으셨기 때문에 우리를 대표하여서 하나님 앞에 가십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보다 앞서 하나님 앞에 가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또한 그분을 따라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네, 그게 바로 초대 교부들이 한 이야기죠. 레오 대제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신 날에 우리는 천국의 소유물임을 확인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인성 안에서 천국에 입성하였다. 그리스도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 덕분에 우리는 악마의 미움과 방해로 잃어버렸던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얻게 되었다. 이 죄 없으신 예수께서 우리의 인성에 참여하셨고 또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과 연합을 했기 때문에 구속을 받아서 예수와 연합한 우리의 인성이 예수의 승천 사건 속에서 성부 하나님의 보좌에까지 우리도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너무 감사하죠.
저는 정말 이거 볼 때 엄청 울었는데 안 울었어요?
너도 교회로 그때 안 울었잖아.
<laughs> 아, 그렇네요. 예, 우는 포인트가 다릅니다.
<laughs> 더불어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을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중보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그리고 예수님의 지상 사역에만 머무르고 있지 않아요. 예수는 영원한 중보자로서 자신의 사역을 계속하기 위해서 하늘에 오르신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다음과 같이 선포를 합니다. 저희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너무 감사한.
네, 진짜 그래서 오늘 우리의 예배와 기도가 하나님께 열납에 드려지는 거죠. 우리의 훌륭한 행위나 탁월한 사역 준비 이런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사역으로 인해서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용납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서 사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죽기 위해 우리와 같은 인성에 참여하셨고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신 것이며 우리를 성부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보좌로 승천하셨습니다. 아, 진짜 왜 안 울었지?
지금 나 울 것 같아.
오, 좋아요. 네, 울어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갑자기 진짜 찐으로 와닿은.
네, 그죠?
네.
저는 진짜 너무 이게 저의 많은 부분을 자유하게 했습니다.
아, 네. 정말 다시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왜 아무런 감정 없이 이 부분에 지나갔나. 맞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이가 성부 하나님 앞에서 계속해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예수의 승천 사건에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신학적 관점을 이렇게 상기시켜 줍니다. 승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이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 되신다.
자, 이제 승천하신 예수님의 교회를 향한 목적과 마음이 다음 구절에서 선명히 드러납니다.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서 정사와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와, 너무 분명하네요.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신다.
근데 예수님은 승천해서 지금 지상에 계신 것이 아니잖아요. 이 모든 약속들이 우리 가운데 함께 임재하신다라는 표시는 무엇으로 알 수 있을까요?
네, 아주 박사 학생다운 좋은 질문인데요. <laughs> 네, 가장 분명한 해답은 바로 교회가 그 오순절날에 체험하게 되는 성령 강림 사건입니다. 예수님도 자신의 승천을 성령의 오심과 연결 지으셨잖아요. 나를 대신해서 보혜사를 보낸다.
그렇다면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다라는 구체적인 표지가 성령을 받았냐? 받았니? 이렇게 되는 것인가요?
이제 그것을 다양한 표현으로 모습으로 나타날 수도 있겠지만 더 명확하게 말하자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과연 승천하신 주님의 지속적인 임재를 나타내는 것, 네, 거기에 있지 않을까요?
네, 우리 안에 그 잊혀진 승천하신 예수님의 존재와 사역, 그리고 보내주실 성령을 기대하는 마음이 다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하늘에 오르셔서 우리를 위하여 영원히 중보하고 계시며 교회를 통해서 그리고 그와 연합한 우리의 정체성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마음에, 우리의 삶의 태도에 잘 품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예배 안에서도 이렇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선명하게 드러나기를 소망하면서 지금까지 전은주,
양지혜였습니다.
안녕!